안녕하세요. 희원쌤입니다. 연자TV는 연애와 결혼 생활에 대한 고민을 풀어드리는 상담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연애상담 R&D 브랜드 연애자격의 공식 유튜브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만 다가오면 생각나는 최악의 이별 사례들 탑3를 재회 상담사 입장에서 풀어드릴 거예요. 사실 최악의 사례를 얘기를 해달라고 피디님이 오늘 특별하게 요구를 하셨기 때문에 좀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좀 끔찍한 얘기들이기는 해요. 최악이라고 하니까. 그래서 미리 알려드렸어요. 끔찍하다고. <laughs> 그래도 궁금하다, 나는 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좀 끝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탑3니까 3개를 준비를 했고요. 그러면은 가장 먼저 사례 하나를 먼저 좀 공유를 해드리자면 <laughs> 진짜 최악이 있을까? 잠시 고민을 했는데 잠시 고민하니까 3개가 쫘라락 생각이 나더라고요. 우선은 좀 이 경우는 흔치 않은 경우였어요. 보통은 재회 상담을 주로 신청을 하시니까 좀 이런 경우가 흔치는 않지만 이런 경우가 가끔 있거든요. 내담자분이 상대분이랑 사실 이별을 하고 싶으신 거예요. 재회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내담자분이 이별을 하고 싶었던 이유는 이제 상황을 보셔야 돼요. 내담자분이 일단 학생이었어요. 여자분이셨고, 그리고 상대분은 직장인이었어요. 남자분이었고. 그런데 내담자분이 봤을 때 아무래도 요즘 좀 낌새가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내담자분이 상대분 폰을 봤어요. 그런데 상대분 폰이 좀 지저분한 거예요. 남자들 폰이 지저분하려면 뭐가 있으면 될까요, 피디님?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좀 지저분했어요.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남자친구가 이제 아파서 나랑 데이트를 못한 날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부모님 보러 간다고 했던 날도 있었고, 출장 간다고 했었던 날도 있었고, 근데 이게 전부 다 거짓말이었던 거예요. 딴 데로 샜던 거죠. 정확히는 성매매를 하고 다녔어요, 남자분이. <laughs> 그리고 그 남자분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 단톡방이 있었고, 여기서 내담자 험담도 엄청나게 한 거예요. 내담자가 분명히 보고 충격을 <laughs> 받았겠죠? 내가 그토록 믿었던 남자친구인데. 근데 이제 나 모르게 성매매하고 다니고, 그리고 친구들한테 내 뒷담화 엄청나게 하고, 이제 그걸 보고 엄청 충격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내담자분 입장에서는 사실 최근에 좀 자주 싸웠었고, 그러다 보니까 남자친구가 좀 자기를 안 사랑한다라고 느껴지던 상황에서, 그런 상황에서 이런 내용들까지 보니까 내담자가 멘탈이 곤두박질을 친 거예요. 그럼 보통 이런 상황이라고 하면 피디님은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
아유. <laughs>
<laughs> 그쵸.
그쵸.
이건 좀 헤어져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죠.
저 헤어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 정도라고 하면은.
문제가 있었어요. 내담자도 이제 아니까 헤어지고 싶은 거예요. 문제는 이대로 헤어지자고 하니까 본인이 너무 지는 느낌인 거죠. <laughs> 뭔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아, 네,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겠네요.
그쵸. 물론 남자가 별로예요.
생각,
남자가 별로고 진짜 나쁜 짓을 했고 내가 진짜 머리로는 이걸 끊어야 된다는 걸 알겠는데 지금 헤어지면은 뭔가 남자가 나한테 식어서 <laughs> 그래서 내가 헤어질 만한 사람이어서 헤어지는 느낌? 이게 좀 여자분은 좀 용납이 안 되는 부분이었던 거예요. 헤어질 때 헤어지더라도 내가 매력이 없어서 상대가 나한테 식어서 헤어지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린 잘 지내고 있었는데 정말 상대가 잘못해서 헤어지는 느낌으로 가고 싶었던 거예요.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
네.
그리고 또 이제 그것도 있었죠. 좀 여태까지 내가 이럴 거라고 예상하지 못했는데 싸우는 거에 일반 연인들 싸우는 그런 느낌으로 싸웠겠죠? 그런데 성매매를 할 것이다. <laughs> 친구들이랑 나의 험담을 그렇게 열심히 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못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여기까지 봤을 때 이거를 그냥 헤어지고만 싶었을까요? 아니면 뭔가 복수도 하고 싶을 수 있을까요?
복수를 하고 싶었겠죠. 아무래도.
너무 배신감이 좀 크겠죠? 남자분이 좀 최악이다 보니까 좀 여자분이 했었던 생각은 다시는 여자를 못 만나게 해주고 싶다.
그쵸.
<laughs> 좀 이런 생각을 하셨더라고요. 좀 이해가 가시죠? 여러분들도? 그래서 좀 거기에 맞춰서 상담이 진행이 됐었어요. 요분 같은 경우는. 그래서 보통은 좀 두 사람이 좀 더 행복한 연애를 할 수 있도록 그런 방향으로 상담을 진행을 해드리는 편이기는 한데 이 경우는 이 여자분의 자존감도 문제고 그리고 또 공익을 위해서 <laughs> 이런 남자분 연애를 하면 안 되는 것도 맞기 때문에 그래서 원래 상담 방향이랑은 조금 다르지만 진행을 했던 부분이긴 하거든요. 이런 경우들은 모두 진행해드리는 건 아니고 상담사도 같이 분노했을 때는 해드려요. <laughs> 어쨌거나 그래서 내담자분이 좀 원했던 그림은 내담자분이 이별 통보를 하고 그리고 상대분이 그제서라도 내담자분의 가치를 깨닫고 뉘우치게 만드는 거. 그리고 이어서 그 충격으로 이 남자분이 여자를 다시는 못 만나게 만드는 거. 요게 여자분이 바라는 거였어요. 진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공익을 위해서라도 <laughs> 그런 사람은 연애를 하면 안 되니까요. 피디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남자 입장에서?
아, 절대 안 됩니다. <laughs> 이런 사람은 연애를 하면 안 되죠.
왜 안 되죠? 여자분들 입장에서 저런 사람이 싫을 수 있는데 같은 남자 입장에서는 왜 안 되나요?
같은 남자 입장에서라도 일단은 성매매를 했다는 것 자체가, 그리고 자기 친구들이랑 내담자의 험담, 자기 여자친구에 대한 험담도 엄청나게 했다는 거. 이 정도면은 참 믿음을 많이 못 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쵸. 사실은 그쵸. 사실은 저런 행동이 모든 남자들 욕먹이는 그런 행동이죠.
맞아요.
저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여자분들이 남자들이 다 그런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또 가지잖아요. <laughs> 아닌 분들도 계신데.
저게 정답입니다. <laughs>
그쵸. 아닌 분들도 분명히 있지만 보통 이제 피해 사례가 많이 공유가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남자들이 다 저렇지 않다고 우리가 어떻게 믿냐 좀 그런 생각들을 여자분들이 많이 하기는 하죠. 그래서 저런 분들은 좀 우리가 축출을 해야 된다. <laughs> 동의를 하시죠?
축출이란 단어 좋네요.
그쵸. <laughs> 축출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로 상담을 진행을 하면서는 남자분이 부쩍 데이트도 자주 하고 내담자분에게 굉장히 잘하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내담자분이 바라는 그림은 그거였으니까 일단 나한테 다시 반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내가 찬다. 그리고 후회를 시킨다 요거니까. 그리고 사실은 그렇게까지 되려면 좀 필요했던 단계가 뭐가 있었냐면은 내담자분이 안 그래도 극불안형 분이었어요. 극불안형이 뭐지? 싶으신 분들은 나중에 이제 저희 연애자격 유튜브에서 극불안형 검색해보시면 나와요. 어떤 유형인지. 어쨌거나 극불안형 분들 같은 경우는 좀 멘탈이 많이 무너져 있을 수 있어요. 이런 순간에. 사실 뭐 이런 상황을 당하면 누구라도 멘탈이 무너지겠지만 극불안형 분들은 좀 더 심하게 무너지세요. 그래서 사실은 뭔가 솔루션을 드려도 이분이 그 솔루션을 해낼 수가 없을 정도로 사실은 좀 멘탈 붕괴가 되게 심한 상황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멘탈 붕괴는 멘탈 붕괴인데 헤어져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근데 그냥 헤어지고 싶으신 게 아니라 잘 지내다가 이별 통보를 내가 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러면은 사실은 잘 지내다가라는 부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에서 좀 다른 사람들처럼 일반적인 뭐 이런 일을 겪지 않은 사람처럼 좀 마인드 세팅을 잘 하고 지내실 수 있도록 제가 좀 암시를 강하게 넣어드렸어요. 여기서 말하는 암시는 일종의 최면요법이에요. 간단한 최면을 사용을 했고 그리고 이게 좀 굉장히 잘 먹히셨어요. 그래가지고 전혀 멘붕하지 않으면서 상대분에 대한 증오까지 사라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상대분에게 굉장히 잘해줄 수 있는 상태가 된 거죠. 아무 상처받지 않고 자존심도 상하지 않는 상태로. 그러다 보니까 상대분도 이제 그게 느껴진 거예요. 내담자가 다시 되게 소중해진 거예요. 그리고 사실 안타깝게도 <laughs> 결과적으로 내담자분은 이별과 복수에 성공하지 못했어요. 되게 아쉬운 부분인데 원래 저희의 작전은 연말 연시에 이별 통보를 하고 차단을 하는 거였거든요. 그런데 돌발 상황이 발생을 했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 직전에 남자분이 뭔가 내담자에게 오해를 하고 화를 내면서 본인이 이별 통보를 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제 우리는 벙쪘죠. <laughs> 내담자분도 벙찌고 이게 뭐지? 싶고. 근데 사실은 뭐 어차피 이별하려고 했었던 거고 그리고 내담자분도 이제 몇 개월간 이 부분에서 그쵸, 관계를 잘 세팅을 하고 이렇게 노력을 하면서 남자분에게 더 이상 이제 복수든 뭐든 노력할 필요가 없다고 좀 느껴지신 부분이 생겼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우리 뭐 이렇게 된 김에 종료를 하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웃긴 게 남자분이 또 자기 혼자 오해가 풀렸어요. <laughs> 피디님 엄청 웃으시네요. 그리고 또 본인이 오해가 풀렸잖아요. 그리고 그 전에 되게 내담자를 소중하게 다시 생각하게 됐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엄청 아쉬운 거예요. 절절하게 매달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내담자도 이제 그 순간에 되게 많이 놀랐죠. 내담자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야, 사람이 이렇게까지 바뀌는구나. <laughs> 좀 되게 놀랐던 케이스예요. 상대분이 제가 앞에서는 그냥 뭐 성매매를 했다, 그리고 뭐 단톡방에서 뭐 여자친구분 욕을 많이 했다, 뭐 그 정도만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은 이게 있는 사연을 각색을 한 거예요, 여러분. 절대 상담 내용은 있는 그대로 알려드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개개인의 사연이고 혹시나 뭐 이런 게 돌아다녔을 때 좀 곤란한 경우에 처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저희가 좀 각색을 많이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말씀드리지 못한 부분들도 되게 많아요. <laughs> 그래서 사실은 이분이 남자분 같은 경우 극회피형이에요. 극회피형은 극불안형의 정반대라고 보면 돼요. 그리고 요것도 이제 검색해보시면 나올 겁니다. 저희 연애자격 유튜브에. 그래서 이제 극불안형이랑 극회피형은 진짜 안 맞거든요, 서로. 그런데 거기다가 심지어 이제 정말 좀 행동이 더럽다라고까지 할 수 있을 정도로 좀 악질 분이셨어요. 앞에 얘기 드린 것만 들어도 이야 이건 악질이다 싶으시긴 할 거예요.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내담자가 그분을 <laughs> 다시 받아줬어요. 좀 마음이 약하셔가지고 그랬던 것 같고 여기까지 참 고구마죠? 피디님 생각은 어떠세요?
답답하네요. <laughs>
네, 저도 답답했어요. 진짜 속 시원하게 딱 사이다 마무리 딱 이별하고 끝내려고 했는데 그 뒤로 내담자가 연락이 안 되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상대분이 막 매달리는 데까지는 아, 왜 그러죠 저 사람? 그러면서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내담자가 연락이 안 됐어요. 그래서 이별을 잘 했나 했는데 이별을 한 게 아니라 재회를 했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다행인 거는 헤어졌어요. <laughs> 물론 다행히 몇 년 전에 헤어지셨고 사실 좀 그런 분들은 멸종하셔야죠. 그죠? <laughs> 다시 여자를 못 만나는 상태가 됐는지 안 됐는지는 모르겠어요. 왜냐하면은 처음에 작전 짰던 대로 헤어지지 않으셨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안타깝게도 아까 이제 뭐 피디님이랑 이런 사람 축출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긴 했는데 안타깝게 축출에는 실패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내담자는 조금 더 마음이 독했으면 축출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지만 어쨌거나 끝이 원했던 대로 진행이 된 게 아니다 보니까 좀 더 이 사례가 최악으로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좀 성매매를 하면서 연애를 유지를 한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좀 되게 끔찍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듣고도 최악이라는 게 좀 동의가 되시죠? 그리고 그 다음 사례들도 있어요, 여러분. 다음 사례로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top3 말씀드리기로 했으니까. 네, 그래서 두 번째 정말 최악의 사례도 알려드리자면 이제 이거랑 연관해서 좀 떠오른 최악의 사례예요. <laughs> 이 사례 같은 경우는 남자 내담자분이셨고 제가 재회를 시켜드렸어요. 그런데 그냥 좀 남자분이 좀 눈치가 없었어요. <laughs> 눈치가 없어가지고 여자분을 자꾸 서운하게 했고, 이제 재회를 시킬 때는 앞으로는 그 눈치가 없는 부분, 서운하게 만든 부분들에 대해서 얼마나 변화를 했는지, 앞으로 얼마나 잘해줄 수 있는지 다 보여주고 확신을 갖게 해주고 재회를 성공을 시켰는데 <laughs> 문제는 내담자가 며칠 안 돼서 다시 이별을 하시고 오신 거예요. 근데 가끔 그런 경우가 있기는 해요. 근데 진짜 이유가 너무 좀 <laughs> 상담을 하는 입장에서 예상하지 못한 이유였어요. 이제 데이트를 하다가 여자분이 질문을 한 거예요. 혹시 너 성매매한 적 있어? 라고 질문을 한 거죠. 그리고 내담자분이 거기서 유연하게 대처를 잘 했다면 사실 이별을 안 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유연하게 못 넘어갔어요. 되게 당황을 하신 거죠. 제가 지금 처음 설명드릴 때 약간 눈치가 없는 분이라고 <laughs> 말씀드렸잖아요. 상담으로 이제 어느 정도 예상되는 부분들은 다 커버를 했는데 이 질문은 저희가 남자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예상을 못했던 부분이긴 했어요. 그래서 본인이 대처가 안 되니까 대답을 이제 준비를 했던 부분이 아니니까 놀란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상대분에게 어버버 하다가 솔직하게 말을 하고 다시 이별을 당했어요. <laughs> 그리고 이 부분은 약간 내담자 입장에서는 억울할 수 있었던 게 뭐냐면 옛날에 몇 년 전에 이제 본인 얘기하시기로는 군대 시절에 <laughs> 선임들이 좀 꼬드겨가지고 분위기상 한 번 갔었대요. 그거는 맞지만 그 뒤로는 이제 안 하셨고 이건 사귀기도 몇 년 전이었고 그래서 당연히 지금은 전혀 그런 일이 없는데 이제 본인 입장에서는 사귀는 중에 그런 것도 아니고 <laughs> 헤어지고도 한 적이 없고 좀 억울하다는 거죠. 옛날 일이니까 지금은 안 하니까. 그래서 이제 저도 성매매를 하셨다 이런 얘기를 저한테 그 전에 한 적은 없으니까. 그래서 저도 이거를 듣고서 좀 많이 놀랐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그때 당시에는 이런 경우가 저는 좀 처음이었거든요. 재회 다 해놓고 예전에 했던 성매매 가지고 다시 헤어지는 그런 경우가 저도 처음이어가지고 좀 멘붕을 했어요, 사실은. <laughs> 그래서 그때 이제 나라쌤이랑 잘 의논을 해가지고 시나리오 다시 잡고 그리고 다시 재회를 간신히 시켜드렸던 적이 있어요. 그리고 그때 이제 이 부분 솔루션이 만들어져가지고 그때부터는 이제 비슷한 사례들도 비슷하게 풀고 있어요. 그런데 그때 정말 <laughs> 좀 너무 상담사로서 너무 놀랐던 <laughs> 기억이 있기는 해요. 그리고 세 번째 사례 가겠습니다. 이거는 사실은 예전에 재회를 저희가 안 시켜드렸던 사례로 알려드렸던 사례기는 해요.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상담을 의뢰하신 분께서 본인 상대가 있겠죠? 근데 상대분이 키우는 고양이를 혹한에 눈이 오는데 추운데 바깥에 버리신 거예요. 죽으라는 얘기죠. <laughs> 자기보다 고양이를 더 사랑하는 것 같다 라고 질투심에 버린 거예요. 당연히 상대분은 충격받았겠죠? 그리고 고양이는 못 찾았어요. 어떻게 됐는지 지금도 알 수가 없어요. 피디님 이 상황 어떻게 보시나요? <laughs>
반려동물한테 질투를 한다는 것 자체도 이해가 잘 안 되기는 하는데, 그렇다고 고양이를 갖다 버린다? 이렇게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다? 라는 것 자체는 더더욱 이해를 잘 못하겠어요.
그쵸. <laughs> 일단은 반려동물한테도 질투심을 느끼는 분들이 계시기는 해요. 이거를 뭐 불가능하다라고까지는 할 수 없을 것 같고, 진짜 뭐 연애를 하는데 남자친구는 꿔다 놓은 보릿자루처럼 대하고 고양이만 챙기면은 질투심이 생길 수도 있긴 하거든요. 물론 보통은 안 그러실 수도 있지만 근데 느껴질 수 있어요, 충분히. 문제는 애를 갖다가 어떻게 버리죠? <laughs> 진짜 겨울에 애를 갖다 버린다는 건 죽으라는 건데 반려동물이 집에서만 사는 애인데 어떻게 바깥에서 살아갈 힘이 뭐가 있겠어요. 없을 텐데 이거를 갖다가 그냥 바깥에다 버린다는 거는 정말 죽으라는 얘긴데 <laughs> 그러니까 상대분이 더 놀랐겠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분이 재회를 시켜달라고 오신 거예요.
자기가 고양이를 갖다 버려놓고 재회를 시켜달라고 오셨다고요?
네. <laughs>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재회를 시켜드릴 방법이 없는 건 아니라고 판단을 하긴 하거든요. 하지만 선생님들도 사람이잖아요. <laughs> 이게 뭔가 이해가 가고 그리고 공감이 가고 아 정말 이 두 사람이 잘 됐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야 이 내담자분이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야 이걸 상담을 해드릴 수가 있는 건데 솔직히 고양이를 버렸다? 이 혹한에? 여기서부터 이제 아무도 이걸 풀 수가 없어진 거예요. <laughs> 심리적으로 뭔가 이해가 돼야 되는데 그게 되지가 않으니까 그래서 그분 입장에 서서 같이 문제를 풀고 싶은 선생님이 한 분도 안 계셨기 때문에 이분은 상담을 받고 싶어서 신청을 하시긴 하셨지만 뭐 상담해줄 사람이 있어야지 상담을 해드리죠. <laughs> 환불을 바로 해드렸죠. 그래서 재회 상담사도 사람이기 때문에 <laughs> 좀 이런 사례는 저희가 상담을 해드릴 수가 없기도 하다. 혹여 모르겠어요. 나중에 또 이런 사례가 생겼는데 누군가 저 이 사례 풀어보고 싶어요라는 선생님이 계시면 해줄 수도 있기는 한데 안 되지 않을까. <laughs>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피디님?
정말 끔찍한 사례들이네요. 저도 같이 선생님들이랑 일을 하면서 얘기도 많이 들어봤지만 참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제 상담사라는 직업 자체가. 자, 그럼 여기까지 보시고 본인의 재해 가능성이 궁금해지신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그러면 본인의 재회 가능성은 얼마 정도인지, 어떻게 재회해야 할지 의논하고 싶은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일단 뒤에 보시면 안내 부분 나갑니다. 보시고 진단지를 어떻게 제출하면 되는지, 카톡 어떻게 주시면 되는지 나와 있으니까 보시고 그대로 해주시면 되고요. 진단지 제출을 해주실 때 중요한 부분은 상황을 정확히 알려주셔야 돼요. <laughs> 예를 들어서 정말 저 어제 헤어졌는데 재회가 될까요? 이런 질문을 하시면 여기 상황이 없잖아요. 그냥 어제 헤어졌다라는 정보밖에 없는데, 사실은 지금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이 고양이 사례 같은 경우에 재회를 못 시켜드린다고 저희가 답변을 드렸다는 거잖아요. 왜냐하면 사례를 듣고 저희가 공감이 안 됐기 때문에. 그런데 공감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사례를 봐야지 하는 거잖아요. 어제 헤어졌다는 것만으로 저희가 공감을 해드리긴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분 입장에서 어떻게 느껴질지라는 부분을 저희가 보려면 여태까지 무슨 일이 있었고 상대분이 무슨 반응을 했고 여러분은 무슨 말을 해줬고 무슨 행동을 해주셨고 좀 이런 부분들을 알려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별 시에는 무슨 대화를 어떻게 하신 건지, 이별 후에도 뭔가 하신 게 있다면 그게 뭐였는지, 상대방 반응이 어땠는지 좀 이런 걸 알려주셔야 저희도 좀 종합적으로 보고 알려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띡 질문하시기보다는 <laughs> 좀 찬찬히 좀 적어주시면은 저희도 같이 찬찬히 봐드리고 같이 의논을 해드릴게요. 네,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행복한 연애와 결혼 생활을 응원드리겠습니다.